이거 나름 중요해. 별표 쳐봐봐 이거. 아까 봤었는데 봐봐 얘들아. 지금 문제에서 10개 합이 4고 20개가 44고 30개를 더하래요. 그러면 얘는 노가다 할 줄도 알아야 돼요. 꼭 둘 다 내가 다 써서 안 지우고 해볼게요. 지금 구하는 게 S의 30을 구하는데 얘 둘을 줬죠. 그러면 봐봐. 얘는 둘 다 알아야 된다. 봐봐요. 첫 번째 노가다 해볼게요. S10이거든요. 그러면 일단 취향인데 나는 1 빼기 R을 많이 써요. 1 빼기 R분의 A 곱하기 1 빼기 R의 10제곱이 4고요. 그죠? 4고 지금 20개니까 1 마이너스 R분의 A 곱하기 1 빼기 R의 20제곱이 이게 지금 44이거든요. 근데 S의 30을 구하려면 이 두 식으로 우리는 초항과 공비를 구해내야 돼요. 근데 뭐가 보이냐면 봐봐. 얘네 이게 뭐야 돼요? 1 마이너스 R의 20제곱은요. 1 빼기 R의 10제곱의 제곱이에요. 합차가 가능해요. 그래서 합차하면 요거 1 빼기 R의 10제곱 뿔마니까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이게 봐봐. 쓰면은 1 빼기 R분의 1 빼기 R분의 A 곱하기 1 마이너스 R의 10제곱하고 여기 옆에다 쓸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1 플러스 R의 10제곱 하면 요놈하고 이놈이 얘였던 거야 이렇게. 그죠? 근데 쓰고 나니까 이거 뭐가 좋냐면 이쁘지 않아요? 왜냐면 요만큼이 이게 4예요. 이빨 보지 말랬지. 봐봐, 이게 4거든요? 그러면은 약분하면 나오는 게 봐봐, 1 빼기 1 플러스 R의 10제곱이 11이야. 그래서 결론 난 게 그러면은 R의 10제곱이 이게 딱 10 나와서 이거는 일단 놔둬요. 킵해둬 이게요. 얘는 뭐 하는 거 아니에요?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뭘 구할 거냐면 S30을 구할 거잖아. 맞아? 한번 해봐. 그러면은 S에 30을 구하면 1 빼기 R분의 A고요. 1 마이너스 R의 30제곱이죠. 걔가 뭘로 보여야 되냐면 걔가 R의 10제곱에 3제곱으로 보여야 돼요. 그래서 이걸 인수분해. 인수분해하면 봐봐. 분모는 1 빼기 R 나오고 분자가 A의 1 마이너스 R의 10제곱에다가 이거 알죠? 1 빼기 X3제곱. 그럼 이거 얼마 이거? 그러면 1 플러스고 R의 10제곱이고 R의 20제곱이 나와 이렇게.
맞아? 우린 요 값을 구할 거죠. 근데 이거를 어찌 쓰냐면 봐봐. 이거 쓸 때요. 1 빼기 r분의 얘는 분자에 남겨놓고 얘를 옆에서 써봐. 쓰면 답 나왔다. 왠지 알아요? 봐봐. 얘가 쓰면 지금 문제에서 요만큼이 4예요. 그리고 R 10제곱이 10이죠. 그러면은 얘가 10이고 얘는 얘 제곱이니까 100이야. 100. 100이어서 답 내면 이게 111 곱하기 4에서 답이 444야. 898. 444예요. 맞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푸는 거는 필요할 때가 있긴 해요. 근데 너무 길어요. 그쵸? 그러면은 봐봐. 일단은 뭘 해보냐면 아까 또 봤었는데 야, 등차도 같은 개수씩 더한 거 등차였잖아요. 그럼 등비는 될까요? 해봅시다. 해보면 봐봐. 등비가 얘가 뭐였냐면 1, 2, 4, 8, 16 가는 게 등비죠. 이거를 두 개씩 더해 볼게요. 두 개씩 더하면 둘 더한 게 3이고요. 얘가 12고요. 이게 48이죠. 등비예요. 등비도 같은 개수씩 더한 것도 등비라서 얘를 빨리 가려면 아까 막 그 묶었던 기억나죠? 등차에서. 그러면 얘가 10이고 20이고 30이면 딱, 딱 이뻐요. 어떻게? 10개씩 묶어요. 그래서 얘 10개씩 묶어요. 10개씩 묶으면 봐봐. 여기에 첫 번째부터 더하기 10번째까지 더하고요. 그 다음에 묶으면은 봐봐. 좀 내릴까요? 좁으니까. 봐봐. 얘를 10개씩 묶어요. 그러면 요렇게 있고 마지막에는 10개 이렇게 있으면 얘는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고 여기가 11번째부터 다 더해서 20번째까지고요. 요놈이 21번째부터 다 더해서 30까지라고 하면 문제에서 S10은 요거 한 덩어리 한 덩어리. 그러면은 요 값이 4고요. S20은 이 두 덩어리를 다 더한 게 이만큼이 S의 20이거든요. 그러면 얘가 40이에요. 그러면 30은 S30은 요만큼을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10개씩 묶으면 이거 10 더해 10 곱했죠? 10 곱할 거죠? 그러면 얘가 얼마 이게 400이에요. 그래서 다 더한 게 444입니다. 끝. 돼요? 그래서 이런 성질은 처음에 배울 때도